네, 안녕하세요. 급매물티비 최소장입니다. 네, 천안 아산 지역 정말로 수익 잘 나오는 수익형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매물은 대기업 삼성전자 먹자상권 메인통에 위치하고 있는 상당히 입지 좋은 건물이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매매가 기준으로 해서 칠억대니까 상당히 저렴한 네, 수익형 상가주택으로 일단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는 건물입니다. 일단 실거래가 이하 급매물입니다. 현 건물주께서 당초에 팔억 오천에 매입했던 건물인데 이제 칠억대, 네, 상당히 이제 저렴하게 매도하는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현금 인수가 약 오억 정도 있으시면 이제 매입이 가능하고요. 네, 한 달에 발생하는 월세는 오백오십만 원, 대출 월 이자 제외하고 통장에 남는 순수익이 사백칠십만 원이 넘습니다. 실제 수익률로 따지면 거의 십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당히 우량 매물이고요. 무엇보다도 보시면은 다른 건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잘 관리된 건물이라는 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삼십 평 정도 현재 정상 영업 중에 있습니다. 삼십 평. 현재 카레 전문점 보시는 바와 같이 입주해 있습니다. 대지는 칠십사 평이고요. 사 층까지 연면적은 백사십구 평, 네, 상가 포함해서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주가 직접 관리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건물 컨디션은 어, 믿을만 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십, 사십 대 젊은 직장인 위주거든요. 세입자가. 네, 현재 열여섯 세대 백 퍼센트 공실 없는 건물입니다. 네, 우레탄은 딱 일 년 됐습니다. 시공한 지. 그래서 이제 상태가 다른 건물에 비해서 상당히 양호하다고 일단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일 층 상가 외에 층별로 다섯 가구씩에서 다가구는 열다섯 가구인데요. 네, 사 층은 원룸 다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현재 공실은 없는데 예전에 배방박사가 촬영해 놓은 영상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분리형 원룸이고요. 네, 오른쪽에 주방, 왼쪽에 욕실, 그 다음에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은 보일러, 냉장고, 세탁기, 엘이디 등까지 이제 대부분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 매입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들어갈 뒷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방은 현재 여섯 평 반 정도, 내부도 상당히 밝습니다. 시설 집기 대부분 교체된 그런 건물이 되겠고요. 현재 열여섯 세대 상가 포함해서 전체 만실로 운영 중인 수익이 잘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욕실 잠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원룸 하나 견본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바닥 면적은 현재 사십이 평 정도, 네, 상당히 좀 널찍한, 전문적으로 위탁관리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수도권이라든가 타 지역에서 이렇게 매입하신 분들은 어, 통장만 쳐다보시면 되고, 저희가 어, 청소, 하자, 도배, 임대관리, 공과금 정산까지 풀 서비스로 해드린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세요.
삼 층도 다섯 가구 동일하지만은 이제 투베이 일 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원룸 네 개, 투베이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 네, 월세가 오백육십만 원 이상 나오는 상당히 이제 우량 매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주변에 대형 개발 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탕정이 신도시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은 약 백팔만 평 정도 되는데 금년도 이제 엘에이치에서 일조 오천억 토지 보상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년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십 년간 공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본 건물 인수하신 다음에 앞으로 십 년간은 호황을 누릴 수 있는 투자용 건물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건물주께서 이제 실제 매입한 가격은 팔억 오천입니다. 본 건물 외에 이제 다른 사업을 하시는데 자금 사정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절충을 해주셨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절충된 가격 칠억 오천에 인수를 하시게 되고요. 전체 월세입니다. 상가까지 열여섯 세대. 보증금은 이천오백만 원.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대출이 관건인데 맥시멈 이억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본건물 인수하시는 데 필요한 자금은 이제 오억대 초반, 네, 오억 정도 보시면은 인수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수익인데요. 현재 열여섯 세대에서 나오는 월세가 오백오십사만 원, 어, 연간 약 육천육백사십팔만 원 정도 월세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은행 대출 맥시멈으로 이억이 가능한 경우에 대출이자 제외하고 내 통장에 남는 순수익이 사백칠십일만 원 정도, 연간 오천육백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투자금 대비 투자 수익률이 무려 십일 점 오 퍼센트, 어, 상당히 우량 매물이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입하시는 분 신용도에 따라서 대출 규모는 약간씩 차이가 있다는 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있고 다섯 가구씩에서 열다섯 가구, 상가까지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열여섯 세대 전체 월세입니다. 네, 월세 수준은 좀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삼십오만 원 정도 보시면 되는데, 요런 이십팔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이거는 이제 장기 거주하는 세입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충된 가격, 예, 칠억 오천에 인수를 하시게 됩니다. 현금 인수가는 약 오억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예, 대출이자 제외하고 통장에 남는 순수익이 무려 사백칠십만 원 정도, 연간 오천육백만 원 이상 임대 순수익이 발생하는 건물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앞 정말로 위치 좋은 곳에서 나온 건물입니다. 현장 한번 보고 싶은 우리 고객분들 신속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